아, 역시 소득 수준 낮은 애들, 직업이 노동자인 애들, 학력이 낮은 애들은 범죄율이 졸라 높아. 그런 새끼들을 다 쳐내야 돼. 요게 왜 자꾸 뜰까요? 최근에도 많았죠. 어, 최근에 이제 트럼프랑 바이든 그 미국 대선 기간에도 백인 경찰이 막 흑인들 과잉 진압했다 이런 뉴스 되게 많이 떴잖아요. 중요한 건 이거야. 링컨 사후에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천팔백 년대 중후반의 미국의 정당들은 흑인들이 어떻게 되든 말든 관심이 없었어요. 교육을 어떻게 하든 학교를 제대로 안 다니든 말든 굶어 죽든 알바가 아니었어. 그냥 내버려뒀어요. 그렇게 흑인들이 살아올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할렘가라던가 이런 데서. 에스이에스 변수라는 게 있어요. 사회 경제적 지위 변수라고 하는데 이게 사회과학에서 많이 활용되는 그런 연구할 때 사용되는 변수예요. 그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이 에스이에스 변수를 이용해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나이가 많은 노인들에 대한 우울증에 대한 연구가 있으면은 그 노인이 학력이 높은가 낮은가, 아니면 돈이 많은가. 나이가 많은 노인들의 우울증에 대한 연구에서 이 노인의 젊을 때 학력이 높은 사람일수록 낮은 사람일수록 우울증이 높더라. 학력이 높을수록 우울증이 낮더라. 소득 수준이 낮을수록 우울증이 척도가 높더라. 이런 거를 알아볼 수 있겠죠. 이런 에스이에스 변수로. 아니면은 소득 수준이 낮을수록 높을수록 남혐이나 여혐이 어떠한가, 여성은 어떠하고 남성은 어떠하고, 이러한 모든 사회적인 문제를 여러 가지를 이러한 학력이나 소득이나 직업 같은 이런 사회 경제적인 지표 같은 것들로 한번 통계를 내보는 거예요. 학력이 낮거나 돈이 많거나 학력이 높거나 돈이 적거나 이런 거에 따라 이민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동성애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할까, 어, 이런 것들도 조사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일반화하지 마라 일반화하지 마라 이런 말 달고 살잖아, 대화할 때 친구들이랑. 근데 사회과학이라는 학문에서는 최대한 일반화를 해보려고 난리예요. 인간에게는 법칙성과 규칙성이 있을 것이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러한 경향성이 있을 것이다. 이런 거를 지표화하고 통계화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해보는 거죠.
이게 왜냐면 실제로 유의미한 결과가 나올 때가 진짜 많아요. 교육 수준이 높을수록 성소수자를 대하는 방식이 훨씬 더 관용이 높아져요. 이런 논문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안타깝게도 일반화하는 건 아니지만 교육 수준이 높을수록 소득 수준이 높을수록 직업이 화이트 칼라일수록 관용이 높아요. 애지간한 논문들을 다 보면은.
경향성이야, 경향성. 백 퍼센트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교육 수준이 높고 소득 수준이 높아도 외국인 혐오도 있고 동성애자에 대한 혐오도 있고 장애인에 대한 혐오도 높고 이런 사람이 있겠지. 근데 어, 이러한 그룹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덜하더라. 그냥 통계로 그렇게 나온다는 거야. 왜 그런지는 연구를 해봐야겠지. 근데 실제 조사 결과는 그렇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소득 수준이 낮을수록, 직업이 노동직일수록, 학력이 낮을수록 범죄율이 좀 더 높다고 논문 결과가 나왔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우린 그걸 보고 이제 아, 역시 소득 수준 낮은 애들, 직업이 노동자인 애들, 학력이 낮은 애들은 범죄율이 졸라 높아. 그런 들을 다 쳐내야 돼. 이게 지향점이 아닌 거예요. 왜 이렇게 되는가? 왜 학력이 낮을수록, 왜 소득 수준이 낮을수록, 왜 직업이 노동자일수록 이러한 사회 문제가 생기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더 연구를 하고 이걸 왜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이런 게 지향점인 거죠. 그러니 어느 나라든 실제로 범죄율이 높은 지역에 사는 사람들, 흑인 백인을 떠나서 빈민가에서 자랐거나 교육의 혜택을 못 받고 자랐거나 이런 사람들이 범죄율이라던가 이런 지표가 다 높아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죠? 어, 할렘가에서 자라면 범죄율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모든 지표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 문제는 미국의 범죄자는 백인이 더 많아요. 성폭행, 강도, 특수폭행, 단순폭행, 살인에 대한 자료입니다. 미국 사법통계국 자료예요. 이천십팔 년. 백인이랑 흑인이 있는데 폭력범죄 사건 비율이 지금 백인이 오십 점 이 퍼센트, 흑인은 이십일 점 칠 퍼센트죠. 백인이 훨씬 높아요. 문제는 인구야. 인구가 백인이 미국 전체 중에 육십이 점 삼 퍼센트예요. 근데 흑인은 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 근데 범죄율은 얘기가 다르죠. 인구 비율을 본 다음에 범죄 비율을 보면은 얘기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인구 퍼센트로 보면은 흑인들의 범죄율이 더 높은 건 팩트입니다. 흑인들이 더욱 자주 많이 사는 할렘가나 이런 곳에 범죄가 당연히 더 많겠죠. 근데 우리가 이걸 보면서 절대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흑인들의 범죄가 높다 여기서 끝내면 안 돼, 생각을. 흑인들의 범죄율이 저렇게 점점 높아진 것은 오늘 내일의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링컨이 노예제도를 폐지한 이후 천팔백 년대 중후반부터 시작된 얘기라는 겁니다. 그때부터 게토화가 되고 흑인들은 계속해서 빈민으로 살고 그러면서 갱단이라던가 마약이라던가 총 쏘고 범죄의 온상이 그런 데서 애들이 태어나고 이러한 환경에서 모든 흑인이 그렇게 자라는 건 아니지 절대로. 그러나 비율적으로 보면 흑인들이 더 많다는 거예요. 재밌는 게 뭐냐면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흑인들에 대한 과잉진압 얘기가 뉴스에서 뜨는데 그런 걸 잊어버리세요. 백인 경찰이 흑인을 강경 진압했다 라는 뉴스가 미국에서는 잘 뜨고 우리나라에도 잘 뜨는데 백인 경찰이 백인을 과잉 진압하는 것도 많거든요. 이런 건 뉴스에 뜨질 않아. 원래 미국 경찰들이 진압할 때 좀 강하게 해요. 그렇게 교육을 받아요. 왜냐면 총기허가 된 나라라서 언제 총을 맞고 경찰들도 죽을지 모르거든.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도 뉴스에 잘 안 떠요. 백인 경찰만 흑인을 강경 진압하는 게 아니라 흑인 경찰도 백인이든 흑인이든 강경 진압하는 일이 많아요. 물론 과잉 진압은 잘못된 거지. 근데 그렇게 말로만 그렇게 말한다고 모든 현재의 미국의 현실이 해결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거 아세요? 이런 뉴스가 뜨잖아요. 그럼 꽤 많은 사람들이 아 안타깝다 이 생각도 해요. 하는데 꽤 많은 사람이 그렇게 생각을 안 하기도 합니다.
흑인들이 실제로 범죄율이 높고 흑인들 할렘가에 살고 그 사람들이 언제 범죄를 일으켜서 경찰들도 죽을지 모르는 거를 미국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그런 게 있어요. 그 저널리즘 언론학과에서 언론이 그룹화를 만든다. 자기 나라의 이슈나 사건 사고들을 일반화하기는 정말 힘든데 다른 나라에서 있었던 일이라던가 이런 거를 일반화하기는 너무 쉬운 거예요.
실제로 이거는 언론학과에서도 배우는 내용이에요. 언론에 문제가 있다 지금. 언론들이 계속해서 다른 나라의 일을 이슈화해서 뉴스 기사를 팔아먹기 위해서 다른 나라의 일을 너무 쉽게 일반화해서 그 자국민들한테 이상하게 정보를 제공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지고 있다 지금. 요게 지금 언론학 내에서의도 문제 제기예요. 다시 정리해보면 미국에서 흑인 노예들을 시민으로 이제 인정해줬어. 어, 링컨 사후에 좋다 이거예요. 그러나 노예가 아닐 뿐 백인과의 차별, 사회적 분위기, 게토화 이런 거는 그게 무려 지금 백오십 년 됐죠. 그죠? 문제는 그러한 환경에서 흑인들이 이제 계속해서 빈민가 속에서 할렘가에서 태어난 애들이 폭력, 마약, 범죄 이런 게 온상인 곳에서 자랄 수밖에 없었다는 거. 이러한 환경에서 자라면서 애들이 또다시 범죄자가 되고 미국 경찰들도 백인 흑인을 떠나서 실제 범죄가 흑인들한테도 많다는 수치, 그게 무려 백오십 년까지 이어져 왔으니까 총기도 합법인 나라잖아요 미국이. 그래서 더 강력하게 강경하게 흑인들을 대응하는 게 자주 목격이 되고 있다 미국에서. 이게 근데 하루 이틀의 얘기가 아니라는 거. 뉴스에서 백인 경찰이 흑인을 강경하게 대하는 건 자주 나오는데 흑인 경찰이 흑인을 강경하게 진압하거나 이런 거는 더럽게 나오지도 않는다. 그러나 이걸 함부로 단순하게 판단하고 평가할 일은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어차피 부모님이랑 쌩 까고 살아. 친구도 없어. 친구랍시고 있는데 개, 다 갱단이야. 막 총도 있어. 직업도 없었고 대충 살았고 삶의 의욕도 없고 어, 뭐 굳이 법을 지키면서 사는 거에 대한 필요성도 잘 모르면서 자랐어. 그러면 총 쏘고 범죄 일으키는 거 정말 아무것도 아니게 돼요. 우리나라의 어떤 누군가가 이렇게 자랐다고 생각해봐. 이건 흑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느 나라든 저러한 환경에서 자라면은 그렇게 되기가 쉬워진다는 거죠. 어느 나라든. 이건 미국의 흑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전 세계 누구든 저러한 환경에서 자라면은 범죄를 일으키기 쉬워진다는 거 사람이. 간다해도 미국이 좋은 사회가 되길 바래요 저도. 그러나 앞서 말한 것처럼 사회적인 그 흑인들이 분리되어 있는 상황, 좋지 못한 환경에서 애들이 자라면서 애들이 또 그렇게 성장할 수밖에 없고 갱단에 가입하고 이러한 환경이 너무나 안타깝고 이런 게 획기적으로 바뀌지 않으면은 미국의 치안 상태라던가 이러한 환경이 계속해서 지속될 거예요. 아무튼 어, 미국의 영토가 굉장히 넓어졌죠, 그죠? 어, 프랑스 나폴레옹한테도 땅 사왔고 멕시코랑 전쟁에서도 삥 뜯어오고 영국한테서도 획득해오고 어, 이제 노예제도도 폐지했고 산업혁명도 이제 성공해서 공장들도 오지게 생겼어. 그 다음은 뭐예요 이제? 아메리칸 드림. 수많은 이민자들이 이제 미국으로 유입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이민회사들의 찌라시에 속아서. <laughs> 타이타닉에 보면은 그 디카프리오랑 친구랑 이제 타이타닉 카드게임 하다가 이제 어부지리로 갑자기 표 얻어가지고 타잖아요. 그 양반들도 아메리칸 드림 꿈꾸면서 가는 거거든. 드디어 다음 시간부터 아메리칸 드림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